요즘 진짜로 투자자분들이 주식 많이 줄이고 채권, 물론 단기 채권도 있지만 장기 채권도 엄청나게 사모으신다고 합니다. 이게 증시의 악재일지 아니면은 다들 여기로 가니까 역발상으로 또 주식이 저가 매수하기 좋은 기회일까, 이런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구독자분들은 어떠신지 한번 같이 얘기해보면 좋겠거든요. 일단 여기 보시면 그림은 황소가 이제는 007 시리즈의 제임스 본드 옷을 입고 롱 본드, 나는 채권의 롱이다. 그러니까 채권 상승에 베팅한다라고 하면서 이제 마음이 바뀌었다라고 하는 모습인데, 제가 생각해보니까 007을 모르는 세대도 있을 수 있겠다라는 <laughs> 생각도 들어서 이 사진을 잘못 선정했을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 여기 보시면 지난주에 가장 그 채권 시장 쪽에서 주목받았던 이슈가 요건데요. 뭐냐면 여러분 애플 채권을 사시면 이자를 연 5% 준대요. 그리고 애플 주식을 사시면 배당 연 0.5%거든요. 5%가 아니라 어디 투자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같은 상황에. 그러니까 이게 현재 지금 상황을 정말 잘 표현해주는 기사인데요. 그러니까 애플 10년 채권에 투자하시면, 애플이 발행하는 회사채 10년짜리 투자하시면 연 5% 따박따박 받으시는 거예요. 어차피 만기까지 들고 있으면 원금 손실도 없고. 그러니까 버틸 수만 있으면 이렇게 가는 거죠. 만약에 5% 넘어갔습니다. 5.4. 근데 애플 주식을 사면은 물론 연 5% 이상 오를 수도 있지만 떨어질 수도 있고 확정 수익은 배당 0.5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사람들이 여기로 가는 거죠. 여기로. 그런 겁니다. 천하의 애플조차도 이렇게 비교가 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정도로 지금 금리가 많이 올라가지고 반대로 지금 채권에 대한 관심도 엄청 높아졌다. 이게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은데, 지금 특히나 최근 들어서 애플 회사채 금리도 5%를 돌파했습니다. 이번 달 들어서 점점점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왜냐하면 이제 이게 미국 기준금리나 시장금리보다 높게 쳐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 미국 장기금리가 5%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애플 금리도 덩달아서 뛰는 겁니다. 5.4까지 올라갔어요. 제가 영상 찍는 시점에 지금 확인해 보니까. 그래서 마켓워치에서도 미국 금리가 올라가니까 회사채 금리도 덩달아 올라가고 애플 같은 주식은 안 망할 거라 생각하니까 애플 회사가 망하지만 않으면 되거든요. 이 채권 들고 있으면. 그러니까 이제 5% 넘으니까 야, 애플 주식도 좋겠지만 그냥 우리 애플 10년 채권 사서 연 5% 따박따박 받자, 이런 생각에 회사채 저가 매수가 들어오는 겁니다. 이렇게 어떠신가요? 또 구독자분들 의견도 궁금하네요. 이런 상황인데 지금 비슷하게 모건 스탠리 CEO가 실적 발표하면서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주식을 안 해요 라면서 되게 표정이 안 좋죠. 그러면서 모건 스탠리 주가가 폭락해가지고 코로나 이후 최악의 날을 맞았거든요. 6.5% 하루에 빠지면서 코로나 때 8.5% 빠진 게 최고 기록이었는데 엄청 빠졌습니다. 이때 이제 뭐라 그러냐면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들이 전부 다 현금성 초단기 채권이나 장기채나 이런 것들이 수익률이 5% 나오잖아요. 지금 이자가 따박따박 5% 나와버리니까 아무도 주식을 안 하려고 한다. 자산이 빠져나가고 있고 신규 순자산 유입이 코로나 이후 최저랍니다. 이거 아마 기억하실 분도 있을 텐데 제가 지난주에 이거 비슷한 얘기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 얘기가 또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지난주에는 블랙락이라고 하는 세계 최대 자산운용에서 처음으로 코로나 이후 돈이 빠지기 시작했다. 지금 갑자기 사람들이 현금성 자산 수익률에 꽂혀가지고 주식 펀드 이런 거 안 한다. 비싼 수수료 내고 안 하려고 그런다. 라는 얘기를 모건 스탠리도 이번에 똑같이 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실적이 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급락했습니다. 왜냐면은 아무래도 돈이 들어와야 그걸로 뭐 모건스탠리도 안전성도 있고 돈을 그거 가지고 뭐 굴리던지 대출을 해주던지 뭐 할 텐데 돈이 빠져나가니까 돈이 안 들어오니까 시장이 우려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확실히 지금 고금리 영향이 이렇게 곳곳에 나오고 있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가져왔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블룸버그에서도 마침내 주식에 대안이 생겼다. 그러니까 그동안은 아무리 생각해도 아, 예적금 뭐 좋은 것 같긴 한데 왔다 갔다 하니까 저금리니까 좀 애매한데 하셨지만 지금은 진짜로 현금성 초단기 채권에 투자하시면 원금 손실 위험은 거의 없는데 기대 수익률이 5%가 거의 넘어가기 시작하니까 20년 만에 처음으로 주식의 기대 수익률을 현금이 넘어섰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주식의 기대 수익률이 보통 5에서 한 7% 이 정도 사이 왔다 갔다 하긴 하거든요. 보통 이 정도 되는데 지금은 굳이 그 위험을 감수하지 않아도 5% 짭짤하게 받으니까 그게 20년 만에 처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블랙락 CEO도 지난주에 20년 만에 분위기가 바뀌고 있다고 표현한 게 딱 요 현상을 보고 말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20년 동안 없었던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고, 그래서 저도 요즘에 초단기 채권에 달러 현금을 넣어놓거든요. 주식 계좌에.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요거랑 요거 이렇게 그냥 섞어서 사놓는데 이거는 그냥 현금입니다. 현금. 근데 5%를 줘요. 연 5%인데 나눠가지고 월마다 따박따박 줍니다. 이게 갑자기 등장한 게 아니고 원래 있었는데 불과 작년 재작년만 해도 이게 금리가 1%대 미만이었어요. 당연히 기준금리가 1% 초저금리였으니까. 근데 지금 와, 진짜 저도 계좌에 꽂히는 거 보면은 너무 쏠쏠한 거예요. 야, 이러니까 사람들이 주식 안 하고 다 이거 하겠구나 싶을 정도로 너무 막강해졌죠. 이게 원금 손실 위험이 거의 없이 넣어놓고 있다가 요거 가지고 이자 5% 따박따박 받고 있다가 주식 폭락할 때 이제 사면 되니까 조급해질 필요가 없는 거죠. 그 전에는 주식을 안 하면은 예금 넣어도 이자 뭐 1년에 1, 2%도 못 받고 막 이랬으니까 그랬는데 이제 진짜 이렇게 좋아졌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앞서 말한 것처럼 이런 현상이 나오고 있는 것 같고, 거기다가 단기채 말씀드렸지만 장기채도 요즘 난리죠. 이제 금리가 급등하면서 채권 폭락하니까 지금 장기 금리가 5% 정도 육박했는데 한 많이 올라봐야 5에서 5.25면 고점이다. 지금 미국 기준금리가 5.5 정도가 되는데 그거보다 높아지긴 힘들지 않겠냐, 장기적으로 장기금리가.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투자자분들이나 월가의 분들은 이제 슬슬 채권 사모아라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요즘 그렇게 생각하시고 많이들 사모으시는 분도 계신 것 같아요. 실제로도 여기 오른쪽 보시면 뱅크 오브 아메리카 펀드 매니저의 56%, 무려 절반 이상이 장기금리 고점 다 온 것 같다라고까지 응답을 했어요. 역대 최고입니다. 50% 넘어간 거는 처음인 거 보이시죠? 금리가 고점에 거의 다 온 것 같다. 장기금리. 그 얘기는 채권의 저점이 다 왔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기관도 이렇게 보는데 수백억 수천억을 굴리는 펀드 매니저도 이렇게 보는데 당연히 이제 개인들도 이제 채권 좀 사모아 놓으면 쏠쏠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으로 에이, 5%에서 올라가봤자 얼마나 더 올라가겠어 하면서 지금 반토막난 채권을 사모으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진짜 많은 것 같고, 거기다가 이제 내년에 채권의 해가 될 거다라는 주장도 되게 커지고 있는 거죠. 올해만 좀 고통스럽지만 참아라. 뭐 내년은 괜찮을 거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는데 요것도 이제 갑론을박이 많죠. 아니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건 제가 뒤에서 좀 더 말씀드릴게요. 근데 이런 주장이 커지다 보니까 지금 한국 분들뿐만 아니라 미국 개인분들이 채권을 어마어마하게 사들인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미국 개인들의 채권 투자 비중이 3배 늘어나고 있습니다. 작년 대비 3배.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시면 금리 급등으로 주식에 대한 관심은 줄어들고 있지만 채권에 대한 개미 투자자분들의 관심은 오히려 늘어나고 있다. 미국 가계는 현재 시중 유통되는 미국 국채의 9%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는 작년 초에 2%와 비교해 7%포인트나 증가한 수치다. 엄청나게 늘었죠? 진짜 엄청납니다. 채권 비중을 2%만 들고 있던 가계가 시중에 채권을 싹쓸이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채권에 대한 포지션은 5.41인데 전체 투자 포트에서 5%인데 지금 가파르게 늘어나고 있고 주식은 30% 정도인데 이제 줄고 있다. 세 달 연속 이렇게. 그래서 오죽하면 골드만삭스가 미국 가계가 채권을 아주 그냥 싹쓸이해주고 있어가지고 계속 그냥 연준이나 누가 국채를 풀어도 다 받아서 가계가 싹쓸이하고 있다. 뭐 이렇게까지 얘기할 정도로 미국 개미분들도 장난 아니게 지금 채권에 꽂혀가지고 투자하신다 보면 될 것 같고, 한국 개미분들도 장난 아닙니다. 제가 오늘자로 예탁결제원 들어가서 자료 뽑아봤는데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이 서학개미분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미국에 투자하시는 개미분들이 이렇게까지 채권에 진심인 시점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여기 보시면 상위 1등부터 10등 사이에 채권이나 배당주가 6개 올라왔는데 거의 제가 알기로는 사상 처음입니다. 이렇게까지 보시면 1등이 그 유명한 채권 3배 레버리지, 이 TLT라는 장기 채권의 3배 레버리지입니다. 엄청나게 사들이시는 것 같아요. 장난 아닌 것 같고 당연히 지금 폭락해 있겠죠. 금리가 급등했다는 얘기는 채권이 빠진다는 얘기니까. 그리고 3등의 리얼티 인컴 배당주, 그리고 5등의 TLT, 6등의 코카콜라, 7등은 이제 요건 파생 상품인데 테슬라를 기반으로 하는 배당받는 뭐 인컴 상품이고, 여기 8등이 유명한 배당 ETF, 찰스 슈왑의 배당 ETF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10개 중에 6개 순매수 금액 규모 기준으로 서학개미분들이 이런 거 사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개미분들이 지금 28조 뭐 쓸어 담았다. 한국에서도 어마어마하게 쓰고 있고, 오죽하면 이런 기사 제목이 나옵니다. 주식할 필요 없다, 채권 사야 된다 막 이러면서 지금 관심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잘 봐야겠죠. 이제 금리가 더 올라갈 수 있거나 고금리가 장기화되면 장기 채권 가격은 떨어지거나 오랫동안 오르지 않을 수 있으니까 그런 유의사항은 꼭 알고 투자하셔야겠지만, 지금 많은 분들은 이제 좀 반대로 내년이면 괜찮겠지, 올해 사 모으면은 내년에 침체가 오든지 금리 인하하겠지 이렇게 이제 보시고 들어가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막 간만에 얘기 나온 김에 이제 리얼티 인컴 같은 경우도 제가 이거 처음입니다. 서학개미 분들이 순매수 1등으로 산 거는 이게 처음이에요. 리얼티 인컴 제가 알기로. 아, 정말 주주로서 기쁘기도 <laughs> 하고 이게 우리나라에서 이렇게까지 리얼티 인컴이 엄청나게 인기가 높아졌구나 느낀 순간이었는데 이번 주가 중동전쟁 터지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산 미국 주식 1등이 리얼티 인컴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배당률이 6%가 넘어가니까, 물론 당연히 뭐 부동산 위기도 온다 그러고 고금리에 상업용 부동산 위험하다고 하지만 이제 리얼티 인컴 같은 이 배당을 무시하기 어렵다고 보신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래서 지금 상반기까지만 해도 국내에 계신 분들이 테슬라, 애플, 엔비디아 이런 게 막 싹쓸이였는데 지금은 테슬라, 애플은 아예 순위에 없고요. 오늘 들어가 보시면 테슬라, 애플은 순매도 전환입니다. 팔고 계세요, 다들. 그리고 엔비디아만 13위에 홀로 남아있고 top 10 안에 성장주가 거의 없습니다. 아까 보시면 거의 없었고 지금 뭐 서학개미가 변심했다, 엔비디아 팔고 배당주 집중이라는데 진짜 지금 확실히 인컴 쪽에 더 관심이 많이 높아진 것 같긴 해요. 지금 성장주가 좀 주춤하니까 뭐 이런 리얼티인컴이든 채권이든 배당주 채권 이런 쪽에 엄청나게 쏠려 계신 것 같고, 그리고 순매수 2등까지 올라간 게 코카콜라. 와, 코카콜라가 이렇게 인기가 높아지다니. <laughs> 그래서 정말 코카콜라 인기 없는 주식 중에 하나인데 서학개미 순매수 2위까지 오르고 주말 기준으로는 6위 정도 위치하고 있는데 개별 주식으로는 뭐 리얼티 인컴 다음입니다. 지금 아무래도 저도 지난주에 소개해드렸지만 비만약과 고금리 악재 겹쳐가지고 최저가, 이제 연중 최저가거든요. 사실 저도 이제 조금 사고 있는데 <laughs> 양심 고백을 하자면 소개하면서 코카콜라 좋아해가지고 원래 들고 있긴 했는데 서학개미 분들도 많이 탑승하신 것 같아요. 이제 배당 매력도 있고 테슬라 팔고 코카콜라 환승하신 분들 계시고 배당률 한 3% 넘어가기 시작하니까 이제 많이들 저가 매수도 하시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이고, 제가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배당주들은 이렇게 빠질 때가 관심도 높으시고 저도 배당은 빠질 때만 보거든요. 오를 때는 별로 재미가 없어요. 배당주들은. 이럴 때 빠질 때 부지런히 소개해드리고 같이 얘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이렇게 금리가 고점 거의 다 오면은 이제 배당주도 좀 숨통도 트이고 채권도 올라가고 할 텐데, 문제는 아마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겠지만 지금 또 전쟁이 또 확전되고 이러면서 바이든 대통령이 또 돈 찍어낸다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그래서 금리 급등한 부분도 또 있거든요. 국채 우리 한번 겪어보셨겠지만 러우 전쟁 때문에 어마어마한 돈, 그 막 우크라이나 지원한다는 명목하에 예산을 계속 투입해가지고 그 돈 다 국채 찍어가지고 금리 급등을 야기한 요인이기도 한데 또 돈 찍는다 그러니까 아주 시장이 막 지금 히스테리를 부리는 겁니다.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대국민 연설을 하면서 이제 명분은 그거죠. 미국인분들의 안보를 위해서는 지금 이거 돈 찍는 게 뭐 대수냐. 우리 자식들, 자손들한테 대대손손 안전한 미국의 안보를 물려주려면은 이거 돈 아무것도 아니다. 그래서 역사적 변곡점이 있기 때문에 우리 이스라엘하고 우크라 도와주려면은 돈 찍어야 된다라고 하니까 뭐 이렇게 반박하기는 어려울 수 있는데, 어쨌든 긴급 예산이라는 명목으로 긴급자 붙으니까 이제 또 처리해줘야 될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1,050억 달러면 140조에 달하는 돈인데 어마어마한 돈이 또 국채로 찍혀가지고 또 채권 시장에 나오는 겁니다. 이러면 이제 국채가 발행돼서 국채 공급이 늘어난다는 얘기는 시장에 채권이 풀린다는 얘기고 채권 가격이 떨어지고 금리가 오른다는 얘기거든요. 이게 쉽게 말해서 금리 상승 요인입니다. 그래가지고 지난주에 금리가 또 더 뛰었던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안 그래도 지금 구독자분들도 지겹게 들으셨겠지만은 정말 그 전쟁 때문에 뭐 이렇게 국채 찍어가지고 바이든 대통령이 국채 찍어서 금리 급등이나 뭐 인플레에 또 영향을 준 부분도 있다고 들으셨을 텐데 지금 내년에 또 그러는 거냐, 이게 계속 이어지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도 좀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이게 전선이 확대되면 더 많은 돈을 찍어야 될 수 있다고 보거든요. 연준은 금리 올렸지만 미국이 국채 찍으면 사실상 돈 또 푸는 효과가 있어가지고 이러면 이제 아이러니하게도 물가도 또 들썩일 수 있고 또 계속 그럴 수 있겠습니다. 금리도 영향을 주고 고물가 고금리. 그래서 또 요 말도 보시면 이게 뼈가 있는 말인 게 미 재무장관한테 이제 기자가 물어본 거죠. 지금 전쟁이 두 개가 터지게 생겼는데 이거 미국 재정 적자가 감당이 가능하냐, 돈 계속 찍는 거 버틸 수 있냐, 지금 미국 부채가 어마어마한데. 근데 이제 재무장관도 일단은 감당 가능하다라고 말은 했죠. 감당 가능하다. 그러니까 미국이 우크라이나에도 돈 찍어서 도와주고 이스라엘 쪽도 도와주고 이제 그런 걸 감당할 수 있겠냐라고 표현한 건데 일단은 뭐 그렇습니다. 지금 돈 찍는 속도가 더 빨라지고 있다. 무서울 정도입니다. 이거 보시면은 뭐 하루에 30조 원씩 찍어냅니다. 지금 속도가 더 가팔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거 괜찮을 수도 있지만 지금 또 심각한 게 전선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중동뿐만 아니라 나중에 혹시라도 중국하고 대만 쪽이나 그럴 일은 없겠지만 뭐 북한 이런 쪽도 자꾸 자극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약간 전 세계적으로 지정학이 더 혼란스러워져서 미국의 국채를 막 더 찍어내고 이래야 되는 상황도 있어가지고 이러면 이제 금리가 막 더 급등할 수 있는 요인인 거죠. 이걸 우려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지금 이제 채권 사면 안 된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들이 있죠. 지금 봐라. 내년에 돈 팍팍 찍어내고 금리가 올라갈 요인들이 더 많은데 이거 괜히 채권 잘못 샀다가 손해본다라고 하시는 부분이 이런 부분입니다. 대표적으로. 그리고 지금 중국이나 사우디 이런 나라들도 미국의 국채를 계속 팔고 있다라는 비중을 줄이고 있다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여기 다 지정학적인 싸움이잖아요. 그동안은 미국의 국채를 사줬는데 지금은 더 이상 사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계속 지금 미국의 채권을 팔아서 시장에 공급시키면서 미국 시장 금리를 상승시키는 요인들을 이런 나라들도 하고 있기 때문에 약간 지금 미국 편이 아닌 느낌이죠. 약간 지정 갈등의 한 요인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요인도 또 채권 가격의 하락을 불러오는 요인이어가지고 좀 유의는 하실 필요가 있겠다 싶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많이들 투자하시는데 이런 리스크도 있다 같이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이제 적당히 금리 고점 찍고 내려와주면 해피 해피한 거고 최악의 상황도 있는 거죠. 혹시나 고금리가 좀 더 이어질 수 있거나 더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 리스크는 꼭 참고하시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요즘 채권 관심도 높아지고 배당주도 계속 이슈가 있어가지고 모아서 정리해봤습니다. 여기 서학개미 분들이 이렇게 채권 배당에 관심이 높았던 건 정말 유례 없었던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높아져가지고 마침 또 괜찮은 리포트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삼성증권에서 감사하게도 만들어주셨는데 채권 배당 ETF 관련된 총정리입니다. 연금 계좌, 절세 계좌를 위해서 세금도 설명이 싹 돼 있어가지고 저도 재밌게 봤습니다. 왜냐면 저도 이제 연금 절세 계좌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관련해서 국내에 상장된 채권이나 배당 ETF도 있습니다. 타이거나 솔, 코덱스 뭐 이런 거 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거기 관련된 ETF 싹 다 정리돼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제가 카페 올려놓겠습니다. 요거는 보관할 만한 리포트예요. 제가 봐도. 그래서 실제 투자에 참고하셔도 될 것 같고, 저도 나중에 연금 계좌 얘기 한번 할 때 정리해서 같이 한번 얘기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이러니하게도 다들 현금 채권 얘기하고 있는데 뭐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이럴 때가 역발상으로 주식해야 될 때 아니냐라고 <laughs> 하는데 또 어떻게 될지, 돌아오는지 한번 저도 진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4200포인트 S&P 500이 지켜줄지 뚫고 내려갈지, 이거 좀 금리가 역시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금리 급등만 좀 진정돼주면 좋을 텐데요. 그래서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다음으로 제가 실제 투자에서 활용을 하고 있는 이 소몽 다이어리, 또 연말이 다가오고 해가지고 한정 수량으로 50% 할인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이런 캘린더나 이런 다양한 노트들을 활용하는 걸 보여드리고 있는데 같이 기록하시면서 투자하실 분들은 요 아래에 소수박스.com 사이트 놀러 오셔가지고 한번 구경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